네, 지금부터 우리공화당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권 교체에 불법 탄핵 권력 찬탈자, 체제 침탈자, 좌파 독재 부역자들이 정권 교체의 주체가 되어서는 안된다. 이는 자유대한민국을 범죄가 용납되는 악의 소굴로 만드는 것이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4년 5개월 가까이 침묵으로 옥중투쟁을 하시는 이유는 이제 국민들께서 거짓과 불의의 세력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당했다는 그런 입장들을 명확히 인식하도록 국민들께서 깨닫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뇌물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진실을 알면서도 그냥 정권 교체만을 위해서 묻고 가자는 분들도 계십니다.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답게 성장한 그 기본 바탕은 대한민국이 진실 그리고 정의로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의 압박에서 버티고 전쟁에서 자유를 지켜 우리 서로가 2021년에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가치가 옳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정권 교체를 해야 하더라도 가치가 잘못된 거짓 탄핵 세력과 또한 그 불의의 세력과 손을 잡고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부역했던 사람들과 정권을 잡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진실, 정의의 길과는 반하는 행태입니다. 진실과 정의의 길을 우리는 대한애국당 때부터 창당 이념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정의용 초대 사무총장님의 3주기인 7월 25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아직도 감옥에 계시는 이 참담한 현실을 직시하고 우리가 갈 길이 힘들더라도 가야 한다는 확고한 다짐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핵심은 정권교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 공화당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아직도 배신자들에 의해서 감옥에 계시고 침묵투쟁을 하시는데 이를 묻고 정권교체를 하자고 할 수가 있느냐. 정권교체를 하더라도 정권 교체를 하더라도 정권 교체의 주체가 좀 더 정의롭고 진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반동의 역사에 앞장섰던 자들은 이번 정권 교체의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이번 정권 교체에 불법 탄핵 권력 찬탈자, 체제 침탈자, 좌파 독재 부역자들이 정권 교체의 주체가 되면 그 다음 대한민국은 보지 않아도 뻔한 사회로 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정권 교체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것인가만 생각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침묵투쟁이 국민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그런 잘못된 애국심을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탄핵이 정당했다는 자들이 국민의힘의 주축을 이루고 있고 묵시적 청탁, 경제적 공동체로 엮어서 33년 구형을 한 자가 보수의 지도자라고 떠드는 자들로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4년 동안 처절하게 싸우는 이유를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경제혁명, 사회혁명, 정치혁명, 이런 혁명들을 이루려는 우리의 길은 굉장히 힘들지만 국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우리 공화당이 있다는 점과 정의롭고 진실된 미래를 지향하는 정당이 될 것이라는 확고한 메시지를 국민들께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사회주의 경제법, 포퓰리즘 정책, 노동악법에 대해서 그리고 한미동맹 훼손, 북한 퍼주기 등등 이런 안보 부분에 대해서도 이미 공약들을 다 발표하였습니다. 기본적인 혁명은 가치의 혁명입니다. 5.16 혁명과 같은 대대적이고 가치 이념적인 혁명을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을 기반하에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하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공약입니다. 친북 주사파 정권, 무능하고 무책임한 불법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즉각 퇴진하라. 깨끗한 대통령, 청렴한 대통령, 개혁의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2021년 7월 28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우리공화당 당원 일동.